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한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노래하는 작은 이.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Jehovah 여호와. Jehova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Jehovah 여호와. Jehovah 여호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어둠에 빠진 사람에게 우리들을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는 왕의 자녀, 사랑받는 어린 양, 끝까지 찾으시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우리는 왕의 자녀, 두려움 전혀 없네. 날마다 순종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리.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사랑 함께 찬양해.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해 찬양해. 쿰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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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쿰바야. 우리는 왕의 자녀, 사랑받는 어린 양, 끝까지 찾으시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우리는 왕의 자녀, 두려움 전혀 없네. 날마다 순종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리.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해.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해 찬양해. 쿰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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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쿰바야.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의 말씀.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1장 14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은 어떤 재미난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지 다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슝! 고레스의 왕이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세우셨다. 그리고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고 명령하셨다. 하나님의 백성 유다 사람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거라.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길 바란다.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온 나라에 선포하게 하셨어요. 우와, 드디어 유다 땅으로 돌아갈 수 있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다 사람들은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짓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출발했어요. 드디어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예루살렘에는 먹을 것도 입을 옷도 부족했어요. 예전에 살던 집도 무너져 있었어요. 그리고 유다 사람들을 괴롭히고 못 살게 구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요. 성전 짓는 일은 나중에 해요. 그래요. 먼저 우리가 살 집을 짓고 나중에 성전을 지어요. 그래요, 그래요. 유다 사람들은 성전 짓는 일을 포기하고 모두 뿔뿔이 흩어졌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대신 각자 자기 집을 열심히 지었어요. 하나님의 성전은 점점 더 초라해졌어요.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성전을 생각하지 않았어요. 오랜 시간이 지난 어느 날 하나님께서 학개에게 말씀하셨어요. 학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너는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전하여라. 학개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걱정했어요. 우리는 여전히 너무 가난해요. 맞아요. 농사를 지어도 열매를 거두지 못하고 있어요. 이렇게 살기가 어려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 있겠어요? 그래요. 아직은 성전을 지을 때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학개를 통해 모든 유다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베어다가 먼저 성전을 지어라. 너희들이 가난한 이유는 너희가 성전이 무너져 있는데도 너희 집 일에만 신경 쓰고 있기 때문이다. 학개가 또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집을 짓는 것보다 먼저 하나님의 집, 성전을 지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유다 사람들은 용기가 났어요. 성전을 지을 힘이 났어요. 우리 힘을 모아 끝까지 성전을 지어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영차, 영차, 뚝딱, 뚝딱. 사람들은 열심히 성전을 지었어요. 성전을 짓기 시작한 지 5년이 지났어요. 하나님의 성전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와, 하나님의 집, 성전이 완성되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찬양해요. 유다 사람들은 크게 기뻐하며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 학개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무너진 성전을 지은 유다 사람들을 기뻐하셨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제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 학개를 통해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말씀하셨어요. 학개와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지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이 시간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저희의 정성을 담아 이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가득 넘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 아멘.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 아멘.